안녕하세요. 야무진 수학의 야무진 이쌤입니다. 오늘은 제곱근의 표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제곱근을 나타내기 위해서 기호 루트를 사용해요. 궁금했죠, 친구들? 자, 이것은 근호라고도 하고요. 이것을 제곱근 또는 루트라고도 읽어요. 자, 이것은 이렇게 읽을 수 있죠. 제곱근 A 혹은 루트 A. 제곱해서 사가 되는 수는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 제곱해서 구가 되는 수도 플러스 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제곱해서 오가 되는 수를 말할 수 있나요? 없죠. 유리수 안에서는 이야기할 수 없어서 우리는 플러스 오, 마이너스 오 이때 루트를 사용합니다. 십삼의 제곱근을 말할 수 있나요? 네, 플러스 루트 십삼, 마이너스 루트 십삼. 이십일의 제곱근 플러스 루트 이십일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 십칠의 제곱근 플러스 루트 십칠 마이너스 루트 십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십삼의 제곱근을 한꺼번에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삼이라고 나타낼 수 있어요. 이십일의 제곱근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십일, 십칠의 제곱근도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칠. 십삼의 제곱근을 다시 말해볼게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삼. 그러면 십삼의 음의 제곱근 마이너스 루트 십삼, 제곱근 십삼, 루트 십삼. 여기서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십삼의 제곱근이라고 하면 두 개, 플러스 마이너스를 모두 쓰는 거예요. 그런데 제곱근 십삼은 루트 십삼, 양의 제곱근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과 이것은 다른 표현인 거예요. 십삼의 제곱근, 제곱근 십삼은 다른 표현인 거 기억해 주세요. 연습해 볼게요. 십일의 양의 제곱근 루트 십일 혹은 플러스 루트 십일, 플러스 부호는 생략할 수 있죠. 이분의 오의 음의 제곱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오, 영 점 오의 양의 제곱근 플러스 영 점 오 혹은 플러스 부호를 생략하고 루트 영 점 오. 자, 제곱근 이분의 삼, 루트 이분의 삼. 문제 하나 추가요. 이분의 삼의 제곱근. 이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삼.